미국 시카고에 본사를 둔 정밀의료기업 템퍼스 AI가 2025년 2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90% 급증을 해서 3억 1,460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유전자 분석 부문은 세 자릿수 성장률을 보였고 매출 총이익은 158% 늘어나서 규모의 경제 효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덕분에 TEM 주가는 한 주 동안 크게 상승을 했는데요. 실적에서 어떤 부분이 돋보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빠르게 기업 리뷰 들어가야죠. 템퍼스 AI는 정밀의료, 영어로 하면 Precision Medicine 분야의 선두주자로 꼽히고요. 환자의 유전 정보와 방대한 임상 데이터를 결합을 해서 맞춤형 치료를 돕는 기업입니다. 암이나 유전성 질환을 대상으로 하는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검사를 수행을 하고 이 결과를 수백만 건의 의료 기록, 그리고 검사 데이터와 연결을 해서 분석을 하는데요. 이렇게 축적된 데이터는 의사가 최적의 치료법을 선택하거나 환자를 임상시험에 적합하게 매칭을 하는 데 사용이 되고 제약회사가 신약 개발 전략을 세우는 데에도 쓰입니다. 자, 그러니까 실험실과 AI 소프트웨어 기업의 성격을 동시에 가진 회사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템퍼스 AI의 2분기 매출은 3억 1,460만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89.6% 증가했습니다. 사실상 1년 만에 매출을 거의 두 배로 늘린 셈이죠. 영업 성과를 나타내는 지표인 조정 EBITDA 손실도 560만 달러 수준으로 줄어서 전년 동기에 3,120만 달러 손실에서 큰 폭 개선이 됐습니다. 회사는 올해 연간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을 해서 매출 12억 6천만 달러와 소폭의 조정 EBITDA 흑자를 달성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게다가 이번 2분기 성장세는 특정 부문에만 국한되지 않았습니다. 유전자 검사 부문과 데이터 서비스 부문 모두에서 성과를 냈죠. 유전자 분석 매출은 2억 4,180만 달러로 전년 대비 115% 이상 증가를 했습니다. 그 안에서 종양학 검사는 32.9% 성장했고 검사 건수는 전 분기 대비 26% 늘었습니다. 그리고 유전성 검사, 이걸 엠브리 유전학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전년 대비 33.6% 증가를 했고요. 검사 건수는 32% 확대가 됐습니다. 데이터 그리고 서비스 매출은 7,280만 달러로 35.7% 늘었는데요. 이 중 데이터 licensing 사업인 인사이트 부문이 40.7% 성장하면서 견인을 했습니다. 자, 혈액으로 암 유전자를 분석하는 액체 생검은 전체 검사 물량의 약 30%를 차지하면서 시장 평균보다 빠르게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잔존 암세포 검출인 MRD와 치료 반응 모니터링 인 TRM은 재발 가능성이나 치료 효과를 추적을 할 수 있는 유망한 서비스인데요. 다만 현재는 미국의 메디케어 등 주요 보험사에서 보험 적용을 받지 못해서 대규모로 확대를 하지 않고 있습니다. 보험 승인은 2025년 말이나 2026년에나 가능할 것으로 보여서 중장기적으로 성장 촉매가 될 수 있어 보입니다. 또한 템퍼스의 유전자 검사인 말씀드렸던 엠브리는 정확성과 신속한 결과 그리고 고객 서비스 측면에서 업계 최고 수준으로 인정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때문에 대형 병원 시스템이 경쟁사에서 엠브리로 전환을 하는 사례가 늘고 있다고 하네요. 이런 품질 경쟁력은 단가 경쟁보다 훨씬 오래 지속될 수 있는 시장 점유율 방어 수단이라고 볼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실적 발표 후에 컨퍼런스 콜에서 에릭 레프코프스키 CEO가 검사 물량이 늘어난 배경을 설명했습니다. 영업 인력을 재배치하고 영업지역을 재조정했고 그리고 기술 인프라를 개선한 결과가 본격적으로 나타났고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암 검사에서는 혈액 기반 검사와 조직 기반 검사 모두에서 고른 성장을 보였죠. 유전자 검사 쪽은 시장 구조 변화가 좀 기여를 했다고 합니다. 일부 경쟁사들이 말씀드렸다시피 시장 점유율을 잃으면서 정확성과 신속한 결과로 평가받는 템퍼스의 엠브리 검사로 고객이 이동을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희귀 소아 유전자 검사에서는 이미 미국 내 2위 자리를 차지를 했는데 아직 매출 비중은 작지만 성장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자, 레프코프스키 CEO는 단기 성장률을 최대치로 끌어올리는 것보다 장기간 안정적인 성장 곡선을 유지하는 것이 목표라고 컨퍼런스 콜에서 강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1년간 50% 성장을 한 뒤 다음에 10% 성장하는 것보다 10년간 매년 25% 성장하는 편이 낫다는 입장인 거죠. 회사는 그리고 MRD 보험 적용, 신규 데이터 제품, 희귀질환 확장 등 여러 잠재 성장 동력을 순차적으로 시장에 투입을 해서 장기적인 성장성을 유지하겠다는 계획입니다. 한편 템퍼스의 가장 큰 경쟁력 중 하나는 방대한 데이터베이스인데요. 현재 미국 전역 4,500개 이상의 의료기관과 연결이 되어 있고 총 4천만 명 이상의 환자 데이터에 접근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중 약 900만 건은 개인 식별 정보를 제거를 하고 400만 건 이상의 유전자 샘플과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네요. 데이터 용량으로는 무려 350 페타바이트를 넘습니다. 자, AI 산업에서는 데이터의 양과 다양성이 모델 성능을 좌우하는데 템퍼스의 경우 이 데이터 자산이 강력한 진입장벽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죠.
참고로 템퍼스는 암 분야를 넘어서 당뇨병 위험 예측 같은 AI 알고리즘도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미국 의료 시스템에는 실험실 검사 없이 AI로 도출된 인사이트에 대해서는 보험 적용이 쉽지가 않습니다. 예외적으로 템퍼스가 FDA 승인을 받은 심전도 분석 알고리즘 2종, 여기에는 이제 심박세동과 좌심실 수축 기능 저하가 포함되는데 메디케어에서 요거는 1회 약 $120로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회사 측은 앞으로 더 많은 AI 알고리즘이 보험 적용을 받을 것이라고 보지만 당분간 재무적 영향은 제한적일 전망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분기 중요한 사건 중 하나는 지난 4월 아스트라제네카와 패소스와 체결한 대규모 계약인데요. 템퍼스는 이 계약을 통해 암 분야 파운데이션 모델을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1000대 이상의 엔비디아의 H200 GPU를 수개월간 가동을 해서 350 페타바이트가 넘는 데이터를 학습시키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목표는 현재 의료 가이드라인이 잡아내지 못하는 치료 반응 패턴을 발견하는 것입니다. 같은 약을 처방받아도 어떤 환자는 효과가 크고 어떤 환자는 거의 효과가 없다는 사실을 더 정밀하게 예측을 할 수 있게 되죠. CEO는 장기적으로 제약사들이 실험실 중심 연구에서 데이터 그리고 AI 중심 연구로 R&D 예산을 옮길 것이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자, 전체적으로 실적을 봤을 때 현재 템퍼스 AI는 수익성 전환을 목전에 두면서도 성장 투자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출 성장, 제품 확대, 파트너십 강화, 재무 안정화라는 네 가지 축을 동시에 굴리고 있죠. 다만 앞으로 투자자들이 지켜볼 부분이 좀 있는데 대규모 제약사 AI, 그리고 데이터 계약의 추가 성사 여부, 그리고 MRD, TRM 보험 승인 시점, 그리고 암, 그리고 유전성 검사 모두에서 지속적인 물량 성장 유지 여부, 그렇게 몇 가지가 되겠습니다. 이제 상장한 지 1년이 조금 넘었기 때문에 주가 차트를 기술적으로 분석하기에는 좀 애매한 상황인데요. 일단 기업 차원에서 봤을 때 현재까지 템퍼스는 AI 기반 헬스케어 시장에서 가장 빠르게 확장을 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운영 효율성을 높이고 방대한 헬스케어 데이터를 자산화하면서 AI와 정밀의료의 교차점에서 기회를 잡고 있죠. 불과 몇 년 뒤엔 이 시장의 판도가 지금과 아주 크게 달라질지도 모르겠는데 템퍼스로서는 앞으로 몇 분기 동안의 실행력이 장기 성공을 결정짓는 중요한 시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네, 이상이고요. 템퍼스 AI에 투자를 하고 계시거나 투자를 고려하고 계시다면 전망 어떻게 보시는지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 자, 영상 마치기 전에 제가 빗썸 암호화폐 대표 거래소 중 하나죠. 여기에 가입을 하고 계좌 연결하실 때 5만원 초대 코드 여기 골드 GOLD 1234 입력을 하시면 5만원이 바로 들어옵니다. 이 5만원으로 암호화폐를 투자를 하시고 장기 투자를 하셔도 되고 아니면 투자하자마자 팔고 현금화해서 계좌 이체를 해도 되는데요. 요 이벤트 하시면 저한테도 referral로 인해서 득이 됩니다. 그래서 요거로 투자를 하시되 제가 <clears throat> 뭐 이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저는 미국 주식도 하지만 암호화폐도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큰 놈으로 투자를 하고 있죠. 비트코인은 어제 제가 올렸을 때 99.4%였었는데 이제 102%로 또 수익률이 올랐고요. 그리고 이더리움은 제가 staking을 하고 있는데 88.51% 수익률에서 지금 또 조금 올랐네요. 아무튼 유망하게 보고 있는 거라서 투자를 안 하시더라도 일단 5만원 받으면 좋잖아요. 그래서 초대 코드 GOLD1234 눌러주시고 빗썸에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참고로 빗썸 가입을 하실 때 몇 가지 절차가 있습니다. 요즘은 잘 돼 있죠. 절차 따라 하시면 쉽게 쉽게 되는데 더보기 나라에서 쿠폰 코드 등록을 누르시고 거기에 초대 코드, 친구에게 초대 코드를 받았다면 초대 코드 등록하기 누르셔서 초대 코드 GOLD1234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끝이 아니죠. 만약에 이 초대 코드로 referral로 가입을 하셨다면 제가 직접 쓴 전자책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투자, 이 전자책 혹은 금 투자, 은 투자, 그리고 채굴 ETF 관련된 잘 정리해둔 가이드가 있습니다. 요게 <clears throat> 제가 설정한 가격이 20만원 정도 되는데 단돈 10,000원에 구입을 하실 수 있는 기회를 드립니다. 왜 이거 하느냐? 네, 일단 이 referral로 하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함을 표하기 위함이고 또 저로서도 리뷰를 좀 부탁드릴 거예요. 그래서 리뷰 잘 써주신다 하는 마음에 이런 이벤트 제안 드리고자 합니다. 네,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고요. 아직 구독과 좋아요 누르지 않았다면 눌러주시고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신 다음에 템퍼스 AI와 같은 흥미로운 미국 주식 업데이트 빠르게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주식 연구센터였습니다. 감사합니다.